안녕하세요. 다온슬아파파입니다. 봄기운이 온다 싶더니 저번 주는 정말 많이 추웠죠. 코로나도 엄청 기승을 부리고 추위도 그렇고 구독자, 시청자 여러분 코로나도 조심하시고 감기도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저는 맛집을 찾아 달려가고 있습니다. 오늘 찾아갈 맛집은 오랜만에 추어탕 맛집을 찾아갈 건데요. 일단 한번 가보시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맛집을 찾아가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여기입니다. 최정자 백년식당. 위치는 대구 북구청 북대구 세무서 바로 맞은편에 위치하고 있으며 노원동 일대에 이십오 년 넘는 전통을 자랑하는 다슬기 요리와 추어탕 전문점으로 입소문이 자자하다고 합니다. 원래 식당 상호가 최정자 백년식당이 아니고 별난 다슬기 마을 추어탕에서 얼마 전에 최정자 백년식당으로 상호 변경했다고 합니다. 일단 들어가 보시죠. 식당 내부는 꽤 넓은 공간에 입식 테이블이 놓여 있었으며 깔끔하고 청결한 분위기가 났으며 아늑하고 편안한 분위기에서 식사할 수 있을 것 같은 기분이 들었습니다. 앉자마자 따뜻한 둥글레차를 내어주시는데요. 구수하니 너무 맛있는 둥글레차입니다. 요 둥글레차 나중에 또 나옵니다. 메뉴판입니다. 원산지는 모두 국내산이네요. 메뉴는 얼큰이 추어탕, 백년 추어탕, 깐풍 추어튀김, 소고기 비빔밥, 다슬기 부추전이 있고 원래 다슬기탕이 유명한데 코시국으로 다슬기 공급이 원활하지 않아 탕은 되지 않고 비빔밥에도 다슬기 고명이 올라가는데 다슬기 대신 소고기 고명이 올라간다고 합니다. 여기는 공깃밥이 없고 모든 식사에는 갓 지은 가마솥밥을 제공합니다. 추가하려면 미리미리 주문해야겠죠. 제가 오늘 먹어볼 메뉴는 백년 추어탕입니다. 코로나로 인해 맛집을 찾아내는 게 좀 그랬는데 이 식당은 아침 여덟 시에 식사를 할 수 있어 좋았습니다. 주문하고 바로 기본찬이 나왔습니다. 기본찬은 멸치볶음, 명태 도라지 무침, 콩나물 무침, 추어탕에 곁들이면 최상의 조합인 간마늘과 다진 고추가 있습니다. 간단하지만 하나하나 맛있었습니다. 기다리다 얼핏 보니 반찬도 판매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든든한 집밥 느낌의 정성이 들어간 반찬 같아 좋았습니다. 모자란 반찬은 꼭 먹을 만큼만 셀프바에서 가져다 드시면 됩니다. 특히 요 명태 도라지 무침이 너무 맛있었습니다. 보통은 도라지 무침에 명태 잘 안 넣던데 같이 들어가 있으니 엄청 맛있더라고요. 메인 메뉴인 추어탕을 기다리는 동안 일 대 사장님, 이 대 사장님 경력이 화려하시네요. 아, 얼마 전 이 식당은 백년가게로 선정되었다고 합니다. 백년가게란 삼십 년 명맥을 유지하면서 오래도록 고객의 꾸준한 사랑을 받아온 점포 가운데 중소기업 벤처부에서 그 우수성과 성장 가능성을 높게 평가받아온 공식 인증받은 점포입니다. 드디어 주문한 백년 추어탕이 나왔습니다. 추어탕은 이렇게 팔팔 끓는 상태로 나오는데 양이 푸짐해 보이시죠? 아까도 말했듯이 여기는 공깃밥이 없고 주문과 즉시 이렇게 솥밥이 나옵니다. 밥도 그냥 밥이 아니고 버섯과 콩이 들어간 영양밥입니다. 뚜껑을 열자마자 구수한 밥 냄새가 훅 들어옵니다. 밥에서부터 정성이 가득 들어간 게 느껴졌습니다. 일단 밥을 그릇에 덜어내고 아까 처음에 내어주신 둥글레 차를 부어놔야 한다는 거 아시죠? 그럼 추어탕의 국물부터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먼저 아무 양념도 첨가하지 않고 먹어보겠습니다. 맑은 탕을 먹는 듯한 느낌입니다. 뭐라고 해야 하나, 뜨끈한 건강식을 먹는 느낌이었습니다. 아침 일찍 방문해서 추웠는데 뜨끈한 국물이 들어가니 확 풀리네요. 이제 본격적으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추어탕 먹는 방법은 따로 없지만 그래도 여기 맛있게 먹는 방법이 있으니 따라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먼저 청양고추와 마늘, 제피가루를 넣어 먹으면 더 맛있다고 하고 밥은 반 공기만 넣어 말아 드시고 나머지는 넣어 먹으라고 하네요. 그냥 반은 따로 먹다가 반은 말아 먹겠습니다. 저는 이 식당의 다른 추어탕집과 다른 메리트가 모든 메뉴는 공깃밥이 아니고 가마솥밥을 해주는 거에 있다고 생각합니다. 갓 지은 가마솥밥이라 그런가 밥의 향도 더 구수한 것 같고 밥알에 윤기도 흐르고 좀 과장하면 쫄깃하기까지 합니다. 따로 먹어도 맛있고 탕에 말아 먹어도 정말 맛있었습니다. 역시 추어탕은 청양고추와 다진 마늘 그리고 제피가루가 들어가야 제맛이 나는 것 같습니다. 별다른 양념장 없이 그냥 추어탕에 이 청양고추와 마늘만 넣어도 추어탕의 심심한 맛은 완전히 사라지는 것 같습니다. 추어탕 안에 시래기도 질기면 정말 먹기 좀 불편한데 잘 삶아져서 부드러웠고 부드럽지만 어느 정도 식감이 살아있어 정말 맛있게 먹었습니다. 저도 시래기를 정말 좋아하는데 아마도 추어탕이든 감자탕이든 고기도 고기지만 시래기 때문에 추어탕 드시는 분들도 있을 듯 합니다. 이렇게 추어탕 집에 시래기 많이 주는 집은 일단 믿고 갑니다. 이제 밥을 말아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역시 저는 밥을 말아서 먹는 게 제 스타일입니다. 최고입니다. 완전 맛있습니다. 중간중간 추어탕 본연의 향이 좀 나기는 하는데 그래도 같이 들어간 고추랑 다진 마늘, 제피향과 적당히 조화를 이루어 그렇게 향이 부담스럽게 느껴지지는 않았습니다. 잘 말아진 밥 위에 생선살 박힌 시래기 가득 얹어서 한 숟갈 먹으면 이 한 숟가락으로도 괜히 건강해지는 것 같습니다. 마음 같아서는 그냥 두 그릇 각인데 아침 일찍이기도 하고 건강을 위해서라도 딱 촬영에 필요한 만큼만 먹고 이 몸무게 유지하고 있습니다. 아, 밥 한 그릇을 더 먹지 않은 이유, 처음에 밥 덜어내고 남은 밥에 둥글레차 부어놓은 솥에 있는 숭늉을 먹어줘야죠. 두 그릇 못 먹은 아쉬움을 달래주네요. 아침 식사가 가능하고 갓 지은 구수한 가마솥밥에 자극적이지 않고 맛있는 추어탕 한 그릇 정말 잘 먹었습니다. 아침부터 몸보신하는 기분이었습니다. 오늘도 잘 먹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